자, 라이더 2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캡처해줘. 방금 뭐 사진 찍었어요. 네. 이게 이름이 뭐였지, 이 차량이? 이 차량 이름이 뭐였죠? 이따 봐야겠다. 라이더는 꿀팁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만약에 4바퀴 도는 구간에서 5바퀴를 돌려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뭐 잘하면 5바퀴 돌 수 있는데 그렇게 욕심 부리다가 죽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라이더는 버그를 조심해야 됩니다. 예, 버그가 진짜 진짜 제가 게임 해본 것 중에서 제일 많은 버그가 있는 게 라이더기 때문에 라이더는 뭐 버그가 조금 있는 구간을 좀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야! 그리고 이렇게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당황하시면 더 놀라서 손을 모르고 터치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아, 저 못 먹는데. 아, 꼼수 쓰려고 했더니 이거. 그러면은 야! 편집해. 야, 편집자면 편집해 이거. <laughs> 야, 안 하면 이거. 야, 안 하면 안 돼. <laughs> 잠깐. 할 것 같은데 이거? 야, 날려버려. 방금 이 부분 삭제해버려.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안 하면 너 두고 봐라 너. 지금 요 방송에서 편집자님이 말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아, 양파링인 줄 몰라. 오! 야. 양파링은 꿀팁을 알았습니다. 양파링은 아무 생각 <laughs> 없이 가야 돼요. 진짜 양파링이 진짜 그렇습니다. 잠깐, 이거 점수 얻을 수 있는 꼼수 구간. 야, 오. 아, 그냥 이거 좀 위험하다, 이 꼼수는. 이 꼼수는 좀 위험하니까 그냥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야! 야, 이 진짜 이거, 아, 이거 아까 뒷바퀴 좀 걸쳐서 이거, 아. 오, 이거 죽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야, 양파링인 줄 알았다, 이거. 양파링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머릿속이 흰색인 듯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양파링인 줄도 모르고 그냥 막 가시면 됩니다. 양파링은 꿀팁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막 가시면 끝입니다. 이게 꿀팁이구나. <laughs> 오. 방학 끝나신 분들은 뭐 댓글에 남겨주세요. 야! 저희 학원에는 방학 개학이 진짜 3월 24일인 사람이 있던데, 진짜. 최땡땡이라고 있는데, 일단 있긴 해요. <laughs> 야, 이거 죽을 뻔했다. 좀 가속도 냈는데? 네 바퀴? 오케이, 8점. 근데 좀, 야, 이거! 아, 여기 이렇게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근데 왜 3월 24일 날 끝냐냐? 방학을 좀 늦게 했습니다. 1월 24일에 했어요. 근데 내가 만약 1월 24일에 했다 해도 걔가 더 많은데? 걔가 한 일주일 정도 더 많아요. 제가 한 10 며칠에 방학했는데 3월 2일이면은 걔가 한 일주일 정도 더 많네. 그 초등학교 무슨 초등학교, 야, 야. 진짜 집중해서 가보자. 나 이제 바닥에 놓고 한다. 제가 좀 있으면 라이더 신계정을 만들 예정이 <laughs> 라이더 신계정을 만들 기획입니다. 아이패드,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아이패드로도 할 셈이고요. 물론 아이패드로 유튜브 찍는다는 <laughs> 그런 말은 아니고, 그러니까 뭐 신계정 하나 만들 겁니다. 후! 라이더는 스릴 넘치는 게임. 야! 야, 이거 진짜 끝에 걸쳤다, 이거. 야, 보드로 가보자, 이거. 제가 보드로 환풍구 버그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거 환풍구가 나올지 모르겠네. 지금 여태까지 환풍구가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지금? 보드로 제가 환풍구 버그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드에서는 환풍구 버그가 진짜 꿀팁이에요. 환풍구 2개짜리 아니고요. 환풍구 1개짜리입니다. 환풍구 1개짜리 진짜 못하시는 분들 이거 꼭 보세요.
진짜 이거 진짜 완전 꿀팁이야 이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안 봐도 되고요. 이 부분 뭐 급하신 분들이거나 아시는 분들은 스킵하세요 그냥. 근데 환풍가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 야! 아, 이거 가속도 좀 부족했어 가속도. 야, 여태까지 어떻게 100점 한 번에 못 가냐 진짜. 저도 라이더 못하는 거 인정합니다 진짜. 핵초보까지는 아닌데 초보로 인정합니다. 아, 이거 환풍구가 나와야 되는데 환풍구가 안 나와주네? 두 바퀴. 오. 아, 여기! 여기 또 꼼수 쓸 수 있는 구간. 야, 이 꼼! 왜 썼을까? <laughs> 아, 여기서 진짜 4점씩 4점씩 계속 받을 수 있거든요? 아, 방금 여기서 앞으로 돌 수 있는데. 아, 진짜 환풍구가 왜 이렇게 안, 환풍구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진짜 환풍구 나오기 싫을 때는 진짜 나오고, 나와라 나와라 이런 말 할 때 진짜 안 나와. 뭐야? 나와라 나와라 이런 말 할 때 진짜 안 나와. 진짜 나오기 싫을 때는 진짜 마구마구 나오고, 다른 차로 플레이할 때는 환풍구가 막 나오더니 보드로 플레이할 때는 이거 환풍구가 갑자기 안 나오네 이거. 아니, 이 컨텐츠 하면서 1편 2편 다 환풍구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게 버그인가? 아, 버그는 아닐 텐데 이거? 우이. 야, 또 환풍구주 이거. 후. 야. 뭐 여러분들 크리에이터가 꿈이신 분들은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 크리에이터가 아주 힘듭니다, 여러분. 진짜 편집도 막 구독자 많아지려면 편집도 많이 해야 되고 진짜 힘든데, 뭐 하실 분들은 하실고요. 네. 완전 극한 직업이야. 극한 직업입니다. 진짜 손 빠질 때까지 막 그것도 해야 되고 편집도. 근데 뭐 제가 물론 뭐 프로게이머는 아니지만 크리에이터 맞습니다. 야, 이거. 아, 못 들었다, 이거. 프로게이머랑 그 크리에이터랑 좀 차이가 있죠. 크리에이터는 뭐 장난감도 소개해줄 수 있고, 뭐 프로게이머는 뭐 게임을 즐기거나 하는 거. 아, 즐기는 거나 하는 거나. <laughs> 뭐 프로게이머는 뭐 계속 게임만 하는 거. 게임 영상이 아예 다 게임만 하는 거. 그리고 크리에이터는 뭐 장난감도 소개해줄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 좀 다릅니다. 프로게이머랑 크리에이터랑. 근데 크리에이터는 진짜 힘들어요. 편집도 진짜 많이 해야 되고. 야야, 양팔 아무 생각 없어. 아무 생각 없어. 와, 이러니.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진짜 된다. 야, 진짜 양파링이 진짜 어려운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진짜 어렵네, 이거. 양파링이 아무 생각 없다, 아무 생각 없다 했는데, 진짜 완전. 야, 양파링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얻어갑니다. 이거 100% 넘을, 아니, 99.9% 넘어갈 수 있는 꿀팁입니다. 야, 이 죽었다. 아, 저 이거 가속도가 불편해. 아니, 가속도가 조금 그랬어. 그랬어. 야, 근데 어떻게 환푸가 한 번이 안 나오냐? 야, 안 돼. 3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